안녕하십니까. 민준호의 와인과 함께하는 영화톡톡. 자, 오늘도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자, 오늘도 역시 우리 와인과 함께, 그리고 굉장히 훌륭한 분들과 함께 박찬욱 감독님에 대해서 한번 신명나게 수다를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저희들의 토크 삼매경에 여러분들 빠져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뭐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하기보다는 이제 박찬욱 감독님의 각각의 팬으로서 박찬욱 감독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최근에 감독님이 개봉하신 영화 어쩔 수가 없다에 대해서 한번 편안하게 이제 와인과 함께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와인과 함께인데 와인 잔은 왜 저희에게?
예, 예. 와인이 없어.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오해를 지금 김세봉 배우님이 하신 수도, 아, <laughs> 권세봉 배우님이 지금 약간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요.
아니, 권세봉입니다. 김세봉이 아니라.
어, 시청자 여러분, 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방송은 와인과 함께하는 방송이지 이 와인을 마시는 방송이 아닙니다.
와인을 마시는 건 아닌 건 아니다. 아,
아, 그래서 아니 아니 와인을 마시는 술 방송은 아니고요.
아니,
그냥 이제 와인과 함께하는, 지금 함께하고 있잖아요. 예, 영화와 함께 하듯이 이 와인과 이제 친구처럼 이렇게 와인과 함께하는 영화 토크 방송이기 때문에 마시지는 않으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렇네요. 예.
여기 지금 보이시는 와인은 일산에 있는 트리니 카페 베이커리에서 촬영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이 일산에 있는 우리 트리니 카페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와인까지, 사실 베이커리에서 이렇게 와인을 판다는 게, 이렇게 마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또 최근 트렌드는 카페 같은 데서 맥주나 또 가벼운 음식 같은 것도 같이 제공하는 카페가 점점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맛있는 빵이나 커피, 와인까지 직접 맛보시고 시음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어쩔 수가 없다. 여기 올 수밖에 없다.
자, 오늘 주제가 박찬욱 감독님이에요. 박찬욱 감독님. 뭐 거장이시죠.
거장이시죠.
뭐 정말 전 세계의 팬들이 있고, 뭐 저희 세대에선 정말 영웅 같은 한국 영화를 정말 널리 알리신 정말 세계적인 거장 감독님이신데, 박찬욱 감독님이 워낙 팬덤이 세서 우리가 좀 실수하면은 엄청나게 댓글로 뭐 욕도 먹을 수 있지만, 우리 콘텐츠 유괴단은 좀 날생선 같은 방송을 모토로 하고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 좀 솔직, 솔직하게 본인의 이제 생각하는 우리 박찬욱 감독님과 박찬욱 감독님 영화에 대해서 편안하게.
솔직담백하게.
제가 어릴 때는 정말 저한테는 어떤 분이냐면요, 어, 강우석 감독님이나 뭐 강제규 감독님이 아, 한국 영화도 재밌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어릴 때 느끼게 해주셨다면, 개인적으로 박찬욱 감독님은 그 재미를 넘어서서 아, 영화가 국내 영화, 옛날에는 한국 영화 방화라고 그랬잖아요. 방화. 한국 영화가 이렇게까지 세련될 수 있나? 그런 거를 어릴 때 사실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감독님 세대에서 박찬욱 감독님은 어떤 분이세요?
비슷해요. 저도 강제규 감독님이랑 강우석 감독님의 영화를 보고 자랐고 그 당시에 뭐 공공의 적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학창 시절에 보면서 막 애들이 이렇게 따라하기도 하고.
예. 예. 예.
근데 그, 그 분들의 영화를 보다가 그분들의 영화가 막 못됐다, 뭐 못했다, 뭐 잘했다 이런 걸 떠나서 그런 영화를 보다가 이제 올드보이나 이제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를 보면서 어?
예.
재미도 있는데 이거를 예술로 승화시켜? 두 가지의 토끼를 동시에 잡은 경우가 있구나.
예.
저 항상 예술 아니면은 상업 두 개 중에 둘 다를 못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한 이미지가 깨지게 만든 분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저한테는.
아.
음.
두 개를 동시에 잡을 수 있다.
이게 사실 저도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사실 jsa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훌륭한 진짜 드라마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네.
사실 저는 이게 뭐지?
너무 재밌죠.
한국 영화가 이렇게 재밌을 수 있나?
음.
근데 그 다음 복수는 나의 것이 그 다음이었던가요?
맞아요. 그 다음이
그 다음,
그 다음이
복수는 나의
그 다음에 복수나의, 그 다음에 이제 올드보이가 왔죠.
그렇죠. 근데 복수는 나의 것도 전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때는 사실 일반적인 상업영화 느낌보다는 어떻게 보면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간 독립영화인데 이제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단편 영화나 독립영화 같은 느낌인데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나오고 미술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
재밌죠. 음. 쿠엔틴 타란티노, 한국판 쿠엔틴 타란티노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뭐 저수지의 개들이 뭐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라고 한다면은 뭐 그런 식으로 되게 박찬욱 감독님만의 그 스타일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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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 스타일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미술, 음악, 영상미,
미술 막 엄청
항상 제가 어릴 때 보면 박찬욱 감독님 영화는 벽지 색이 벽지 색이 다른 거야.
아, 미장센.
예, 미장센이 엄청나죠.
우리가 보통 보는 막 흰색 막 그런 게 아니라 녹색 뭐 이렇게 녹색에 금색 띠 이렇게 막 돼 있고.
근데 싼 티가 안 나.
맞아요.
전혀 안 나죠.
그게 정말 저는
전혀 안
음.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복수 삼부작이라고 그래가지고
맞아요.
음.
올드보이,
올드보이랑 이제 금자씨까지. 근데 사실 저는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금자씨 이후에 이제 좀 이렇게 그런 건 좀 사실 못 봤어요.
박쥐라든지 뭐 이런 거.
못 봤는데 이거 뭐 좀 이따가 좀 얘기를 하겠지만 하여튼 근데 참 감독님 영화 보면서 이게 뭔가 상업 느낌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막 예술 영화 같기도 하고 어떨 땐 진짜 막, 미, 막 단편 영화 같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시는.
아, 경계, 경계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지.
근데 독립영화지만 이창동 감독하고는 다른 독립영화
음.
아, 그쵸.
뭔지 아시죠?
조금 더 재미가 있는, 이해하기 쉽고.
뭔가 좀 더 뭐 화려하면서 막 진짜 그런 어떤 상업적인 코드가 좀 들어간.
상업과 예술의 그 선을 정확하게 잘 지키시는.
그렇죠. 올드보이가 핫할 때 그럼 평론가님도 십 대시고.
네.
이천육 년에 태어나신 거 아니에요?
네, 십 대 맞습니다. <laughs>
야,
아, 이거 훅 들어갔는데.
그때 그 우리 평론가님, 이성은 평론가님 시대에도 박찬욱 감독님의 위치가 똑같이 이어졌나요?
일단 우리나라 감독님 중에서는 박찬욱이라는 이름밖에 몰랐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정도인가요?
왜냐하면 일단 그때 당시 올드보이의 장도리 씬을 모르면은 아무도 얘기가 통하지 않는, 영화 하면은 장도리 씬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박찬욱 감독님은 영화계의 신. 음. 솔직히 그때 당시에 괴물도 있었고 그러지만
맞아요.
음,
올드보이가 칸에서 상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영향력을 끼친 것 같아요, 영화 팬들한테는.
음.
맞아요. 이승민 배우님은 그럼 박찬욱 감독님 영화 혹시 제일 처음에 접한 게 뭐예요?
저는 아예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지금 제 기억으로는 극장에서 처음 본 건 아마 아가씨인 것 같아요.
아, 아가씨.
그러면. 네. 복수는 나의 것도 보긴 봤거든요. 되게 잔인하다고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여기서 확실히 진짜 세대가 느껴지네.
음, 아가씨가 그쵸, 그쵸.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없는, 우리는 jsa 아니면 올드보이 뭐 아니면 최소한 뭐 금자씨가 처음이다
음.
금자씨.
하는데, 야, 아가씨. 권 배우님은 그럼 박찬욱 감독님 처음 본 영화가 어떻게 되세요?
제이에스에이를 처음 봤죠, 저는.
제이에스에이요?
예, jsa 영화를 보고 깜짝 놀랐죠.
아, 어,
왜냐하면 그동안 보지 못했던 흐름이잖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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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세 단락으로 나눠지는데 그 단락 단락 단락이 너무 자연스럽게 완벽하게 마무리를 쳤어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걸 보고 엄청나다, 이 감독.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 복수는 나의 것, 그 다음 복수는 나의 것인데 그걸 보고 또 한 번 놀란 거는 용감한 감독이다.
예, 예. 아. 근데 오늘 술 드셨어요?
왜요?
<laughs> 권 배우님, 지금 술 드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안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대사 치고 있는 거야.
어, 약간 막 연기하는 거 같고 막 여기 뭐 프롬프트 있는 거 같은데?
와인과 함께 하잖아요. 어? 없어요.
없어요?
왜 복수는 나의 것을 보고 용감한 감독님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기가 하고
네, 네,
손 가만히.
네,
자기가 하고 싶은 영화를 직구로 직구로 가셨어요.
네.
감독님이 하고 싶은 거를 분출해냈구나.
아, 그쵸.
음.
그런
약간 가수로 따지면 이 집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아.
너희들 그냥 봐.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근데?
<laughs> 저 어디, 어디 누구 있어?
저 카메라 제 거 아니에요?
올드보이로 갈 때는 또 더 충격 먹었죠. 그거 보고. 네. 올드보이 보고.
올드보이는 뭐 정점이죠, 정점.
아, 진짜 이 시체는 동서남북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을 거야. 왜? 내가 자근자근 씹어 먹을 테니까. 충격 먹었잖아. 너무 처음 보는 호흡과 캐릭터를 저는 봤죠.
우리 평론가님이 제일 좋아하는 박찬욱 감독님의 최애 영화는 어떤 게 있나요?
그 이 질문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 하, 모두가 다 같은 생각일 거예요.
예, 예,
하나만 고르기가 너무 어려운 게 모두가 다 다른 색채의 영화들을 음.
예. 예.
만드셨기 때문에 네, 이번에 오기 전에 한 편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음. 예.
근데 딱 고르는 게 제가 가장 최애가 아닌가 싶었는데 헤어질 결심이었습니다.
아, 최애가요? 아가씨 아니고요? 사실 아가씨인데 부끄러워서 최애 이거지.
아가씨도 물론 훌륭하지만 아,
속으로는 어, 사실은 아가씨가 최애인데 한, 한 백 번 보셨는데.
이러고 본 거 아니에요, 이러고?
저는 아가씨가 최애입니다.
저는
안 물어봤어. <laughs> 기다려.
최근에 아가씨를 다시 봤는데 네. 그 영화의 미장센이나 그런 것들이
아, 미장센은
어.
아 미쳤어요.
끝. 미장센은 끝.
아, 그래요?
네.
어, 기대되네. 그 전도연 선배님 나오시는.
아니야, 전도연 선배님이 아니라
김민희.
그 아가씨라는 소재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약간은 좀 위험하거나 좀 그런 걸 수 있지만 어 <laughs>
단점은 상당히 좀 조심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도 소신 있게 한번 말을 해보자면 굳이 약간 가볍게 예를 들자면은 어저께 본 제가 이제 어쩔수가 없다 연출료
저도 사실 뭐, 뭐 이거 저는 그냥 욕먹을 각오하고.
는 이제 호불호가 상당히 좀 갈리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좀 두려웠거든요. 아, 이거 이번엔 잘 돼야 되는데.
음.